배우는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연기로서, 네, 좋은 연기로서, 훌륭한 연기로서 보여드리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앞으로도 정말 멋진 연기, 캐릭터에 녹아드는 그런 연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중기였습니다.
와, 파워 인터뷰 송중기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직 보여줄 것도 무궁무진하고 해보고 싶은 것도 너무나 많다는 송중기 씨, 계속되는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한밤의 TV연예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워킹맨 김한 아나운서가 걸어 들어왔는데 의상이 오늘 결혼했어요?
아닙니다. 보내주시던지요. 예. 자, 오늘은 자랑할 게 이 연미복뿐만이 아닙니다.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질 화개장터. 죄송합니다. 자, 두 분은 요즘 가요 중에 이렇게 국민가요로 따라 부르는 거 있습니까?
아, 글쎄요. 저희는 듣는 건 좋아하는데.
화개장터 이건 따라 할 수 있지.
부르는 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적으로 이 K-팝 열풍 속에 국제적인 가요는 많이 뜨고 있는데요. 하지만 국민가요는 실종이 됐습니다. 왜 그런지 한밤의 눈에서 짚어봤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 기억나십니까?
아,
명곡이죠. 최고였죠.
정말 인기 많았어요.
한 소절만 들어도 다 생각나시죠?
예.
그리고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 지금 들어도 진짜 좋죠. 그렇죠. 그 춤을 춰야 돼요.
제가 데뷔했을 때만 해도 길에서 리어카에서 노래가 얼마나 나오느냐를 굉장히 많이 따졌었거든요. 제가 대학교 1학년이었던 95년도에 잘못된 만남이 발표됐는데 학교를 가든 뭐 밥을 먹으러 나가든 뭐 집에를 가든 아무튼 길거리 리어카에서 잘못된 만남 말고 다른 노래를 들은 기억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 노래가 든 김건모 씨의 3집 앨범은 최대 판매량으로 한국 기네스북까지 올랐었죠. 그리고 룰라의 엉덩이 지게춤까지 세대를 넘어 시간을 초월해 오랫동안 국민적 사랑을 받은 명곡들을 이른바 국민가요라 하는데요. 올 한 해도 히트곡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나오자마자 순위권에 진입한 곡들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2011년을 대표할 노래는 뭘까요?
올해 국민가요가 있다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2011년 딱히 뭐가 있을까요?
그럼 올해는 뭐가 있을까요?
올해?
생각이 안 나네요.
올해는 잘 모르겠어요. 올해 국민가요라고 생각해요.
그렇군요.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노래들을 너무나 좋아해 주지만 정작 우리 한국 사람들은 우리 한국의 노래를 제대로 즐기고 있지 못한 것이 아닌가.
K-팝 열풍이지만 국민가요의 부재인 지금 상황을 아이돌 히트곡 제조기 용감한 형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근데 국민가요라고 생각하면 국민가요가 있을 수도 있는데 2년 3년 전보다는 <clears throat> 그렇게 국민들, 대중들이 너무 보고파되고 막 너무 막 열광하는 노래는 사실은 많이 좀 없어졌죠.
어떤 노래까지가 국민가요였다고 보세요?
원더걸스 노바디 그 노래, 그 춤만 춰도 아, 그 노래라고 알 수 정도의 노래들이 많았는데.
그렇다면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을 받던 국민가요는 왜 실종된 걸까요? 국민가요 실종 첫 번째 이유는 10대 위주의 가요계 때문입니다.
요즘 아이돌 음악은 굉장히 국제적인 취향에 맞추다 보니까 한국인의 그런 어떤 토속적인 정서하고는 점점 멀어지고 있고 호흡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장년층은 이 호흡을 따라갈 수가 없게 되죠.
아이돌 성장과 함께 중장년층까지 공감을 살 수 있는 노래가 사라지고 있는데요. 과연 젊은 층의 노래를 우리 어머님들은 얼마나 함께할 수 있을까요? 듣기 평가라도 하듯 열심히 듣죠. 굉장히 진지하시고요.
크게 볼륨 높여 baby baby baby. Step it up, step it up, 다시 시작이야. 또 템포를 올려서 앞질러 갈래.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듣기는 좋은 것 같아요. 춤추고 이렇게 기분 좋게 아무 생각 없이 듣기 좋은데 이 노래를 굳이 따라서 내가 배워서 하겠다 그런 마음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예.
들었을 때 하나도 가사가 귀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국민가요 실종 두 번째 이유는 가사입니다.